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프로 삼 단입니다. 귀마대귀마대부터 보겠습니다. 귀마추 결고 신풍 공격장기. 아, 잘 두시는 분 같은데 일단 만화가서 일단 면포까지 나와볼게요. 신풍동호회 잘 두시는 분이 많죠. 일단 면포까지 나와보고 급장기로 갈까요? <laughs> 일단 중앙병 열어서 만화상이 나가겠다. 일단 공격, 아, 병을 쓸었다. 만화가는 수 한번 넣어볼게요. 마가 나가서 여기 뜨는 수 한번 노려봅시다. 귀마가 나오든가 병을 밀든가 응수를 할 건데, 전정요? 전정 지금 한 십 회 정도 했네요. 십 회. 올려서 한번 더 보죠. 차를 먼저 달라고 하고, 차가 아마 이렇게 들어설 때 이렇게 달라고 하고, 차가 먹으면은 마가 뜨는 수로 먼저 장구를 부르기 때문에 차가 말을 달라고 하는 수가 좋습니다. 이 말을 먼저 달라고 해보고, 마가 걸렸으니까 마가 나오든지 뭔가 응수를 해야 됩니다. 아, 포를 먼저 달라고 하는 수는 이렇게 귀마를 먼저 장착을 하면 되겠죠. 먹으면 포를 먹으면서 어차피 이거를 먹지를 못합니다. 그죠? 마가 걸렸으니까 응수를 또 해야 되고, 다음에는 마가 뛰어나가는 수도 둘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런 포를 걸면서 마가 걸렸습니다. 아, 천궁을 한다? 야, 천궁을 한다. 음. 차가 당장 가보죠. 차가 당장 가서 장구 부른 수를 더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달라고 가면은 합병한다 이 소린가요? 달라고 먼저 가보고, 그러면은 이상이 나가서 치겠다 요렇게 한번 더 보고, 일단 공격 가봅시다. 상으로 때릴 수가 있죠. 일단 칠게요. 상으로 한번 때려주고 빠지면서 장군 수 있죠. 빠지면서 장군 부르면은 공이 돌겠다 이런 의도죠. 여기 장군을 불러볼 수도 있거든요. 귀마를 못 차게. 장군 부른다. 공이 돈다. 포를 잡으러 간다. 일단 장군 불러보고 귀마가 못 나오게 막아봅시다. 그리고 차가 이렇게 포를 잡으러 가면은 마가 나온다. 병을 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병을 달라고 하면 마가 나온다는 건가요? 잠깐만 봅시다. 일단 말을 달라고 가볼 수 있겠죠. 아, 이 병을 달라고 하면 가볼 수 있겠죠. 그럼 마가 나오면서 지켜주겠죠. 요렇게 한번 더 보고, 응? 아, 천궁을 하면서? 이야, 멋진데요? 수가. 수가 멋진데요? 이러면은 이제 빠져야 될 것 같고, 차가 빠지고, 이제 중포로 천궁 천궁 하면서 수비가 희한찬란하네요. 이제 포가 차를 걸었죠. 상을 먹으면 차가 병을 먹겠다. 이렇게 두고, 어, 먼저 밀겠다. 마가 뜨는 수 밀린다. 마가 포를 때리면서 차를 건다. 뭐 이런 수 둘 수 있거든요. 마가 한번 떠볼게요. 뜨면 미나요. 그래 마가 포를 때리면서 차를 먹는 수 더 보겠습니다. 공격합시다. 그리고 지금은 차가 걸렸으니까 차가 무조건 응수를 해야죠. 차가 무조건 응수를 해야 되고, 차가 이렇게 빠지면서 차가 차를 먹으면 차가 상을 먹겠다. 이렇게 둘 수 있죠. 요렇게 한번 가보죠. 차가 상을 때릴 수 있거든요. 쟤는 다시 면포를 잡으러 간다. 면포를 잡으러 간다. 일단 면포를 한번 잡으러 가보고, 일단 뭐 상이 걸려 있으니까 면포를 잡아서 살을 넣으라고 먼저 응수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 포를 좀 써야 되는데요. 상까지 한번 진출해 봅시다. 상까지 한번 진출해주고, 차가 빠지면 상이 죽긴 하는데요. 이 맥을 막고 있기 때문에 이게 나쁘지 않습니다. 상이. 일단 수비를 좀 할게요. 수비를 한번 하고, 뭐 상은 죽더라도 수비를 하고 빠르게 양포를 배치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수비를 일단 먼저 하겠습니다. 상을 드시겠다는 거고, 뭐 줘야죠 뭐 저거는. 빠르게 이제 기포를 배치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주고 먹으면은 차가 일단 빠지고요. 차가 좋은 자리 잡아야 되니까 빠지고, 이제 포를 넘기고 포를 넘기고 이런 식으로 둘게요. 양포 분할 배치를 합시다. 아, 대차를 하셨고, 대차를 하고요. 상장 부르면은 상장을 부른다. 자, 뭐 양포 분할 합시다. 대차라고 양포 분할해가지고 빨리 여기를 배치하면은 좋을 것 같네요. 포가 넘어서 이제 귀포로 배치를 하면서 공격 가보도록 하죠. 일단 포를 한번 넘겨보죠. 여기를 먼저 달라고 한번 해보고, 장구를 부르면은 이 포가 이렇게 넘어야 되거든요. 포가 죽으니까 상자까지 불러보고 포가 이렇게 넘을 수밖에 없죠. 죽으니까. 죽으니까 넘을 수밖에 없고, 이렇게 이제 상을 달라고 하면은 상을 먼저 달라고 해보죠. 마가 빠지기 전에 차가 지키면은 이제 포로 이렇게 넘는 수도 있기 때문에 저도 뭘 하나 취하고 와야죠. 먹고 가야 될 것 같고, 먹고 갑시다. 차가 먼저 빠지셨고, 일단 장구를 이렇게 좀 놔야 되겠죠. 자리가 좀 좁으니까. 지금 점수가 이기고 있는데 포와 살을 치면서 양살을 때리겠다 둘게요. 상 일단 나왔고, 이 때린 수가 되죠. 먹고 가겠습니다. 양사 먹어보죠 뭐. 이 상이 먹으면 이제 포가 갈 데가 없으니까 먹고 난 뒤에 이렇게 먹어도 되거든요. 먹고 난 뒤에 포를 살리고, 차가 또 반대로 빠져도 되니까 포를 살릴게요. 여기 가면 이제 포가 이렇게 가는 거고요. 다시 이제 상을 달라고 간다. 반대로 또 공략 가봐야죠. 상 달라고 보고, 차가 한갑 빠져가지고 포로 이제 다 때리는 수 또 노려보죠. 요렇게 가서 포로상을 치고 먹었을 때 차가 먹고 들어가면서 장군 뭐 이렇게 또 공격 가봅시다. 탈탈 털어보죠. 먹고 먹고 장군의 형태를 나쁘게 만들어 놓고 나중에 이, 이 자리 가면은 아주 유리하게 흘러가지 않을까 싶네요. 상이 나가질, 나갈 데가 없죠. 나가 먹어버리니까 포로 다음 때릴 겁니다. 장군 먹고 장군 뭐 이렇게 돌, 돌려고 합니다. 이 상장에서 이 포가 부동이고 먹을 수가 있겠죠. 먹고 합시다. 먹어보죠. 음, 일단 넘어오고 안 먹으면 넘어와야죠. 넘어오고요. 차가 여기 오겠다는 건데 이제 포가 이렇게 기포 자리로 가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 먼저 장군 부를게요. 장군 일단 선수고 상잡으로 가겠다는 건데 포가 이렇게 넘어가고 상이 이렇게 빠져도 되거든요. 일단 포가 이렇게 넘어갑시다. 귀자리가 나을 것 같습니다. 공성 라인 차가 지켜주고 포가 차를 걸고 양병 다 때려볼까요? 장군 장군 이래가지고 그런 수 둘 수 있는데, 포가 차를 걸면 차가 이탈될 때 포가 병을 때리고 먹었을 때 포가 장군을 부른다. 빠지면서 장군을 부른다. 막 뛰어간다. 뭐 그런 수 한번 노려볼까요? 좀 재밌을 것 같은데. 차가 걸렸으니까 무조건 응수를 해야 됩니다. 장군 장군 다 부르고 또 빠지면서 장군 부르고 계속 장군 부르면서 갈 거거든요. 음, 잠깐만 봅시다. 또 장군, 또 장군. 이러면 차가 반대로 가서 이 병을 노리는 수가 좀 괜찮을 것 같고요. 요렇게 한번 가볼게요. 병을 달라. 이 못 먹습니다. 포장이 자주 거든요. 포장이죠, 포장.
잘 뒀습니다. 초반에 아주 천궁을 하면서 수비를 참 잘하셨는데요. 초반수 한번 볼까요? 어떤 수가 있는지 변화수 한번 알려드릴게요. 왔을 때 여기 와죠. 이렇게 먹고, 이게 차가 여기를 가가지고 양빵을 그러는데 이게 먼저 이렇게 응수를 하면은 큰일 나거든요. 마가 이렇게 면으로 바로 떠버리면 여기 때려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먹고 장구니까 안 먹을 수가 없죠. 먹었을 때 마가 이렇게 뜨면서 포장 마장 양수 겸장, 양수 겸장이죠. 차가 이렇게 막지를 못합니다. 마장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뭐 응, 응수를 하면은 이렇게 먹어버린 수가 있거든요. 졸, 졸포돼야 되죠. 이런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먼저 응수를 해야 되는데, 갔을 때 이제 먹고 장구를 먼저 부르겠다 이런 수를 먼저 뒀죠. 귀마가 나가서 지켜주고, 그리고 이제 천궁을 한 수를 두네요. 이게 보통 뭐 이렇게도 둘 수가 있, 있거든요. 이렇게 두면은 또 막 뛰어나가고 이러니까 이런 수가 좀 싫었나 봅니다. 이게 포를 걸면서 마포대를 하는 그런 수가 있으니까 그냥 천궁을 해버리는. 이야, 멋진 수가 나왔네요. 이렇게 하면서 또 좀 방비를 잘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